예도입니다. 존재의 숲에 있습니다. 누가 엘레강스한 인간인가? 예도 철학 삶이란 목록에 들어갈 강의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사람을 향하여 엘레강스하다, raffinement하다, 시크하다, subtilité하다 이런 말을 쓰죠. 그죠? 친구들 간에, 개인들 간에, 또 연인에게, 남편과 아내에게 엘레강스하다는 것은 반드시 여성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니겠죠. 그죠? 어떤 사람을 우리는 엘레강스하다고 말할 수 있는가? 그것은 다른 말로 bon sens, 좋은 감각을 갖고 있다 라는 말에 적용될 수 있다. 당연히 철학적으로는 미학과 관계되겠죠. 그죠? 어떤 사람이 bon sens, 좋은 감각을 갖고 있는가? Good sense, guter Sinn, 독일어로는. 베르그송은 십구 세기 말에 천팔백구십 몇 년도에 소르본느에서 어떤 상을 받게 되는데, 거기에서 했던 강연에서 좋은 감각, bon sens가 무엇인지, 이것이 왜 고전 연구와 고전 공부와 관계되는지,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이 강의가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애청하시는 분들 가운데 여건이 되시는 분은 사막의 철학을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감각을 갖고 있는가? 이것은 왜 고전 공부와 연결되는가? 그냥 어떤 사물을 아름답다 라고 판단을 내리고 어떤 사람이 세련된 감각을 갖고 있다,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잘 꾸민다 라는 것은 멈추면 되지, 왜 이딴 것을 들어야 되는가? 우리는 철학적으로 어떤 경우에 élégance, raffinement 이런 말을 붙일 수 있을까?
사실 이것은 우리가 미적 판단을 내릴 때 거기에서 나타나는 공통감각을 한번 생각해 보면 돼. 특히 칸트는 판단력 비판에서, 그죠? 이 공통감각을 취미 판단, 미적 판단과 연결시키는데요. 어떤 것을 아름답다라고 할 때 이것은 확실히 오성의 개념과 관계된 건 아니야. 그래서 칸트는 순수 이성 비판에서 이 공통감각을 다루지 않고 판단력 비판에서 다루고 있어. 특히 가다머는 진리와 방법에서 일부죠, 그죠? 미학을 해석학적으로 연결시킬 때에 칸트는 이 공통감각을 단지 아름다운 것의 판단과만 관계시켰다라고 하면서 비판하죠. 그죠? 공통감각은 사실은 상당히 넓은 개념입니다. 이미 각 시대마다 고대 때부터 그리스, 로마, 그리고 근대로 오면서 좋은 취향의 인간, 그리고 사회적인 담론, 공적 영역의 보편성, 이런 것과 관계되죠. 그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세련된 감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의 개인적인 소질이나 능력과만 관계되는 게 아니야. 우리가 흔히 어떤 미적 판단을 내릴 때, 어떤 아름다운 것을 판단할 때 그것은 오성의 작용이 아니라는 게 확실히 드러나. 어떤 것이 내 취향이 아니야 라고 말할 때 그건 확실히 드러나는 거야. 여기에는 이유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성의 판단, 오성의 개념보다 훨씬 앞서 이미 판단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보자 말자 저건 내 취향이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은 확실히 이것은 오성의 판단에 개념과 관계된 게 아니란 게 확실히 드러나, 그죠? 이 점에서 칸트는 확실히 옳았어. 개념적 판단이 내려지기 이전에 어떤 이미 본능과 직관으로 판단을 내리고 있는 게 취미 판단인 거예요. 맛과 같은 거예요. 각 사람마다 다른 그 맛. 어떤 음식이 맛있다라고 할 때 거기 이성적 개념이 들어가지 않잖아. 그죠? 이미 판단을 내리고 있어. 내 취향이 아니야. 어떤 사물이나 사람이나 아니면 건물이나 또 분위기나 이 모든 것, 음악이나 예술 작품이나 모든 것에 내 취향이 아니야 라고 말할 때 거기에는 어떤 이유를 대, 대는 것 이전에 어떤 판단이 있는 거야. 그죠? 이 점에서 취미 판단은 확실히 오성의 개념을 앞서 내리는 판단인 거예요. 그래서 헤겔은 오성은 아름다움을 미워한다 그러잖아. 어? 아름다움을 이해할 수 없어요, 오성은. 다른 관점에서 칸트는 실용주의적 관점에서의 인간학이라는 논문에서 어떤 미적 판단을 내리는 유행이나 풍조, 독일어로는 모드라 그러죠. 그죠? 불어에서 온 건데 모드, 유행이나 풍조를 철학적인 사유를 하는 것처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바보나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죠. 그죠? 웃음을 자아낼 수 있는 말인데 그것은 이미 진지한 사유 이전에 내려지고 있는 판단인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그런 정도로 이것은 오성이나 이성의 어떤 사유를 통한 판단과는 다른 거야. 그죠? 그렇다면 어떤 사람을 우리는 엘레강스하다, 좋은 감각을 갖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가? 이것은 존재론적으로는 공통감각과 관계되어 있고 인식론적으로는 풍조나 사조나 유행에 휩쓸려 다니면서 거기에만 국한되는 선택, 다른 사람들이 공적으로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나 역시 그 아름다움을 선택한다. 이런 자는 결코 엘레강스하다, 세련된 인간이다 라는 것 말을 붙일 수 없겠죠. 그죠? 자기의 본능적이고 어떤 선천적인 판단과 같이 나는 미적 판단을 타고났어 라고 말하면서 자기 자신의 주관적인 능력에만 의존하는 자 역시도 엘레강스한 게 아닌 거예요. 어. 재미있죠, 그죠? 그럼 어떤 사람이 bon sens를 갖고 있는가? 이것은 왜 고전 공부와 연결되어 있는가? 베르, 베르그송을 따라서 판단해 보면은 공통감각이라고 하는 것, 각 시대마다 다른 에피스테메를 갖고 있어. 이미 플라톤부터, 그죠? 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단지 아름다운 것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언제나 참다운 것, 그리고 선한 것, 그래서 진선미라 그러잖아. 과 연결되어 있었어. 각 시대의 에피스테메와 관계된 거예요. 그래서 교양과 관계된 거예요. 칸트, 헤겔까지 가야 보여지는 어떤 미학적 담론이죠. 그죠? 로마식의 공통감각이 있었던 거예요. 이건 그리스와 달라. 절도와, 그죠? 어떤 용맹성도 함께 들어가 있어야 돼요. 공통감각은 시대별로 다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답다라고 하는 그 개념 역시도 그 판단이 시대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보편성으로까지 판단을 끌어올려야만이 우리는 어떤 감각을 좋다, 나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특히 십육, 십칠 세기로 오면서 영국에는 십칠 세기에 주로 취향의 인간이 나타나는데, 영국에는 샤프츠베리라고 하는 정치인이자 어떤 도덕 철학자가 있었어요. 이 사람은 영국의 담론에서 어떤 미적 아름다움을 도덕적 선과 연결시키려고 했던, 그래서 공적 영역에서의 어떤 미와 선의 조화를 이야기했던 그런 사상가인데요. 이 사람 이후부터 근대에 영국의 어떤 좋은 감각은 이 철학을 어느 정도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가다머 역시도 진리와 방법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좋은 취향의 인간, 어? 미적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아름다운 것의 판단 역시도 음식을 맛보면서 좋냐 나쁘냐를 고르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을 내린다라고 하는 좋은 취향의 인간, 몰리에르, 그리고 코르네유, 이 시대의 라신이라든지, 그죠? 이런 문학의 대가들이 있었죠, 그죠? 이런 자들을 통하여 좋은 취향의 인간이 나타나고 어떤 예술 작품뿐만 아니라 삶의 다양한, 응? 행위라든지 어떤 양식이라든지 판단을 내릴 때 전부 들어가는 거예요. 레스토랑을 간다든지 음식을 고른다든지 어떤 작품을 본다든지, 어? 시를 읽고 감상을, 평을 내린다든지 그리고 그릇을 고른다든지 뭐 다양한 거죠. 예술의 사조에서도 이런 것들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크풍이냐 로코코풍이냐 하는 것처럼 이 좋은 취향의 인간이 공적 영역에서 그 시대의 모드, 풍조나 유행과 연결되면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과 더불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개인의 미적 판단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은 엘레강스한 거랑 아니면 bon sens, 좋은 감각을 갖고 있다 라고 하는 거랑은 상당히 부분적인 관계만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거기에서 자기만의 스틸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교양 안에서 나타나는 세련된 인간, 우아한 인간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나의 미적 판단의 능력을 믿고 모든 유행이나 풍족을, 풍조를 자기 자신이 창조하는 것처럼 말하는 자, 이렇게 될 수도 없지만은 이런 기만적인 오만함을 갖고는 그 시대의 미적 판단을 올바르게 내릴 수 없는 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의 풍조를 탈 수 있는 자. 두 번째는 거기에서 거기에만 휩쓸리지 않고 자기 자신의 문체를 만들 수 있는 자, 양식을 쓸 수 있는 자. 이게 바로 세련된 우아한 이런 자인 거예요. 미적 판단을 내릴 때 이성의 판단이 가기 전에 이미 판단이 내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이 판단의 능력은 미적 판단, 취미 판단은 개인의 능력인 것 같아요. 그죠? 그러나 이것이 공통감각과 관계된다라고 하는 거는 그 시대에 모두랑 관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나만의 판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면 나만의 스틸을 갖고도 우아한 인간이 될 수 없고 유행의 풍조만 따라가서도 우아한 인간이 될 수 없는 거야. 이것은 그 시대에, 그죠? 공통감각과 관계된 거예요. 참다운 것에 대한 판단? 아니면 진리에 대한 판단, 진선미가 함께 어우러져서 드러나는 거죠. 그러한 취미 판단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아름다움 역시도 여러분 봐봐. 어떤 사물이 아름답다, 어떤 인간이 아름답다, 어떤 작품이 아름답다, 우린 다 붙일 수 있어. 그죠? 그러나 어떤 인간이 아름답다라고 할 때는, 세련되고 우아하다라고 할 때는 그는 교양이 있다라는 것과 연결돼요. 맞죠? 그죠? 그러나 교양이라는 게 뭐예요? 어? 특히 독일어에서 교양, Bildung은 이것은 어떤 시점에서 그가 갖고 있는 소질이 아니라는 게, 그가 갖고 있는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는 게 바로 나타나요. 그래서 헤겔은 객관정신에서 이 Bildung을 이야기하죠. 그죠? 물론 주관정신에서 노예와 주인의 변증법에서도 어떤 사태를 형성해가는 보편성과 연결되고 있지만, 나의 사적 Privatheit 갖고는 교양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교양은 언제나 객관적 보편성과 연결돼야 돼. 같이 가는 거예요. 그 시대의 모두의 무관심한 자는 결코 미적 판단에서 좋은 감각을 가진 자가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그 시대의 모두에 휩쓸려서 거기에 춤추는 자 역시도 아름다운, 세련된, 우아한, 엘레강스한 인간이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판단을 내릴 때 그 판단은 언제나 존재론적으로 공적 영역인 모두와 관계돼 있어. 거기에서 그는 한쪽 발을 두면서 자기만의 문체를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결국 왜 고전의 영향사를 베르그손이 강조했는지가 나타나죠.
그러니까 시대정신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시대정신 안에서 어떤 방식으로 옷을 입고 음식을 먹고 그리고 예술작품을 판단하고 어떤 사람을 보고 취향을 이야기하고 좋냐 나쁘냐를 말하고 이 모든 것, 음악을 듣고 이것은 좋은 봉성스를 가진 음악이다 아니냐를 판단을 내리고, 자동차를 오늘날은 그죠? 자동차를 고를 때에 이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고 이 모든 것에서 세련된 엘레강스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건 공적 영역의 판단과 관계하지만 그 안에서 자기만의 슈티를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자를 철학에서는 그죠? 미적 판단을 갖고 있다, 세련되다, 시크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죠? 그래서 이것이 해석학적인 개념인 이유는 공적 영, 영역과 나의 미적 판단이 그죠? 객관성과 주관성, 그리고 이 둘이 만났을 때 사건으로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해석학적 이해와 연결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미적 판단 역시도 고정된 게 아닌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어? 그래서 교양은 뭐예요? 진행형이야. 빌덴, 형성하다. 이미 형성된 게 아니야. 어떤 사람이 교양이 있다라고 하는 건 지금 자기 자신의 도야의 과정이, 판단의 과정이 끝났다는 게 아니에요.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계속되는 진행형이야. 완성품은 없는 거야. 교양 역시도. 음? 이 점에서 존재론적으로 계속 생성되어 가는 거야. 그죠?
미적 판단, 좋은 감각을 가진다는 것 역시도 이러한 문화의 깊은 심층에서, 그죠? 울려나는 공통 감각에 참여하면서 거기에서 나만의 양식을 가질 수 있는, 나만의 문체를 쓸 수 있는 이런 자를 우리는 세련됐다라고 말하는 거야, 여러분. 음? 아름다움 역시도 표면이 있고 깊이가 있겠죠. 깊이 있는 아름다움, 고전에서 말하는 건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깊이 있고 깊은 샘물 속에서 시간이 갈수록 무르익어가는 교양과 같이 도야의 과정을 겪으면서 무게감을 갖는 이런 아름다움은 시간을 견뎌내는 아름다움인 거예요. 그냥 외모의 피부 껍질을 아름답다라고 하는 게 아닌 거죠. 당연히. 그죠? 이 점에서 미적 판단 역시도 그 시대의 진리와 좋은 것, 선한 것과 연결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것은 끊임없이 사건으로서 매 순간 다른 방식으로 보편적 지평을 가지면서 사건의 일어남과 같이 매 순간 다른 방식으로 내려지는 판단이라고 하는 것. 여기에 열려있는 개방성을 가진 자만이 어떤 사태를 아름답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래서 그 판단에 의하여 너는 시크한 인간이구나, 어? 너는 엘레강스한 인간이구나, raffinement하고 정말 섬세하구나, bon sens를 갖고 있구나. 마지막입니다. 왜 베르그손이 bon sens를 말하면서 고전 연구의 중요성을 이야기했는지, 그죠? 왜 철학에서 이 세련됨과 우아함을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하는지. 아름다움은 질적 깊이가 있고 그것은 시간을 견디면서 교양과 같이 점점 무르익어가는, 그래서 삶에 녹아, 녹아들어간 그런 아름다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얘도 물러갑니다. 주스.